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오늘 새벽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오래전 티비 광고 중에 한 문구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신앙적으로 우리가 떠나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바울은 교회의 거짓 교사들을 살펴서 떠나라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선한 일에는 지혜롭고 악한 일에는 미련하라고 하므로 분쟁이 악한 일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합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전반부에서는 안부 인사를 묻다가 믿음의 권면을 다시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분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미련하다는 말은 이물질이 섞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악한데 미련하라는 것은 악한 일에 섞이지 않고 순수한 모습을 지키라는 뜻입니다. 악을 모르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유의해야 합니다. 악한 일에 미련하라고 해서 악한 일이 악한 일인지도 몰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악한 일에 미련하라는 것은 악한 일에 참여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악한 일이 무엇인지 알고 그런 악을 피하라는 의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선한 일에 지혜롭다는 의미도 선한 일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그런 선한 일에 많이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으로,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떠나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우리가 영적인 승리를 하려고 한다면 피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윗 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위대한 왕이며 믿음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가 정말 잘했던 것은 전쟁이 아니라 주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여러 곳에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주께 피하는 것입니다. 그의 승리의 원리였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 그 상황만 없어지면 내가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당장 그 문제가 해결 안 받으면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늘 그렇게 신앙생활 해왔습니다. 그래서 한 고비를 넘기면 또 한 고비가 오는데 그때마다 같은 고-, 기도를 드리고 있는 나 자신을 보고 계시진 않습니까? 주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믿음의 기도입니까? 믿음은 나의 상황에서 떠나 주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보이는 것입니다. 욥의 고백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우리의 고백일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복음이 우리를 견고하게 하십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상황을 떠나 주께로 간다면 복음이 우리를 견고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으로 세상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의 고백처럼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잊지 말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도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이제 바울은 로마서를 마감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에서 선포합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는 영광에서 시작해서 영광으로 끝나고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끝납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시작해서 복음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가슴에는 하나님께만 영광이라는 이 말 외에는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이 복음이 너무 좋고 이 예수가 너무 좋고 십자가의 진리가 너무 좋고 이 말씀이 너무 좋기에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귀한 진리를 가슴에 새겨서 세상 끝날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바람이 불 때마다 힘들어하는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 우리는 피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풍성히 채워주옵소서. 지금 우리는 코로나의 확산으로 더욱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가정생활도 교회생활도 직장생활도 너무나 어려워졌습니다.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뒤돌아봅니다. 더 많이 가지려 하고, 더 많이 받으려 하고, 더 많이 누리려 하고, 더 높은 곳에 이르려 하고, 더 많이 죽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피하려 하고 십자가를 벗어버리려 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나의 십자가를 즐겁게 지고 살게 하소서. 어떤 종류의 십자가라 할지라도 내 품에 끌어안고 매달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죽음으로만이 부활한다는 이 비밀을 더욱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바울처럼 날마다 죽는 경험이 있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제 다른 은혜는 구하지 않겠습니다. 말씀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험한 십자가 날 위하여 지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